어러리 어러리 어러리요. 해와 달은 오늘 가면은 내일이면 오지. 한번 가신 우리 님은 왜 아니 오시나.
아니, 얼얼이가 무슨 뜻이에요?
그러니까 뜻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 어르신들이 이제 흥얼거려 가면서 하시던 노래라고 들었어요.
노래 엄청 잘하시네요.
저요? <laughs> 그냥 좋아하죠. 뭐 이렇게 막 잘하는 것보다 좋아하니까 민요도 하고.
아, 민요를 따로 배우셨구나. 어쩐지 그냥 딱 듣기에도 보통 실력은 아닌 것 같긴 했어요.
녹아나 지니 봄한철이로. 너도 있구나. 어이구 이쁘다.
어머니 근데 아까 계속 이쁘다 이쁘다 했는데 뭐가 이쁘다는 거예요?
삼이 너무 이뻐요. 제가 심었지만은 얘가 이렇게 커서 내 눈에 띄어주는 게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여기 보이잖아요. 여기도.
아, 이게 산밭이에요?
네, 여기 삼을 심고 또 씨가 떨어져서도 나오고, 얘네들이 이렇게 커가는 모습 보면요, 참 이뻐요.
삼을 캐러 오신 거예요, 그럼?
아니요, 이제 지금은 캘 때가 아니고 잡풀 같은 거 뽑아줘야지 얘도 햇볕도 보고 영양분도 빨아먹고 그리고 크죠. 아우, 얘는 20년 넘은 애예요. 아주 제가 굉장히 예쁘고 귀하게 여기는 <laughs> 열매도 예쁘게 달렸고 오입이 제일 큰 거거든요.
네.
예, 예, 오래돼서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쁘게 잘 커라. 다음에 또 오마.
무슨 자식처럼 <laughs> 대하듯.
네, 진짜 그래요. 아유, 그동안에 힘든데 이렇게 잘 커졌구나. 고맙다. 제가 혼잣말로 그래요. <laughs>
<laughs> 예, 그럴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득하게 잘 자란 걸 보면은 정말 누구라도 노래가 절로 나오긴 할 것 같습니다.
녹아나 지니 봄한철이로구나.